비우고 또 비워내도 차오르는 그리움이 있습니다.
스물여덟에 가신 우리 어머니 조금이라도 한을 풀어드리겠다. 이런 생각에 내가 이 나무를 갖다 심은 지가 육십 년이 됐으니까.
육십 년을 지나온 숲의 시간이 고택의 화폭 속에 고스란히 담겼죠.
나는 화가들하고 똑같아요. 나도 땅덩어리에 그림을 그리는 사람이에요. 이 색깔은 파란 색깔이고 요거는 황금색이잖아요. 나무 색깔로서 그림을 그리는 사람이요.
모든 생명을 품어주는 숲. 그땐 어머니, 당신이 숲이라는 걸 몰랐습니다. 연초록의 들판이 지금 막 봄의 문턱을 넘어 달려갑니다. 종가의 고택도 자연이 입혀준 새 옷으로 갈아입었죠. 봄의 잔치를 앞두고 새들도 분주합니다. 이 집에서 태어나고 자란 소년은 여든을 훌쩍 넘기고도 이 봄이 마냥 설렙니다. 자연의 시간표에 누구보다 민감한 할아버지는 육십 년 경력의 정원사.
조금 깊이 들어가면은 아야, 아야, 네, 나무가. 표현을 안 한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아무것도 아닌데 성질 낸 사람들 있잖아요. 그러듯이 나무도 웬만히 아프게 해서 아무 말 안 한 나무가 있고, 향나무 맹기로 이렇게 민감한 나무들은 조금 깊이 되면은 아파 그러면서 침이 나온다는 얘기야. 그러면 이거 아주 부드럽는데 여기는 아주 부드러워요. 그런데 조금 강전정, 강전정은 아야! 요 침이 전부 이렇게 침이 나옵니다요. 아파! 더두르지 마. 그러니까 나무가 말은 안, 소리만 없을 뿐이지 다 표시를 한다는 거예요. 그 내 말을 이해를 못한 사람들이 많겠지. 나무하고 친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나무하고 오랜 기간 이렇게 하다 보니까 요 나무도 우리 조부님이 꺾고 잔 나무요. 저 나무가. 저 건너편의 것은 우리 애조부께서 기르시던 나무인데 내가 열네 살 때 외갓집 가서 파온 나무예요, 저 나무가. 칠십 년 전에. 뒤에 이제 요 느티나무, 요것이 한 이백 년, 그 시골에서 당산나무라고 하는 게 느티나무예요, 그것이. 느티나무. 그러니까 그 어렸을 때 벌써 나무에 대해서 관심이 있었던 것이지. 시간이 저렇게 만들어준 거지, 세월이. 하늘에서 물 주고, 하늘에서 햇빛 주고, 그렇게 해서 이렇게 이루어진 거지.
자연의 시간은 육십 년 전까지만 해도 야산이었던 이 공간을 아름다운 숲으로 바꾸어 놓았습니다. 이백칠십 년의 세월을 품은 집. 삼 대째 이 집에 살고 계신 정원지기의 아내는 어떤 분일까요? 하하, 역시 예사롭진 않습니다. 안채에서 낫을 들고 나오시네요. <laughs>
사철 풀인데 참 좋아해요. 이, 이걸. 나눠서 계속 심어요. 이거 보세요. 전부 내가 심었어. 그러면 이거 심어 놓으면 비가 오나 물이 새도 흙이 안 파요. 참 좋아요.
뜰에 사는 소소한 식물도 종부의 머릿속에선 살림의 지혜가 되지요. 그 덕분에 댓돌 아래로 이사온 풀들은 아마도 올 장마철에 그 진가를 발휘할 것 같습니다.
애기 할아버지는 저런 굵은 나무만 알지 이런 건 전부 내가 해야지. 이런 건 정말 안 해. <laughs> 나무, 나무, 나무에만 정신 쓰고. 지금 생각하니까 육십 년 그러지 꾸준히 갖다 심으니까 막 큰 돈이 든 건 아니었죠. 지금 현재 나무 한 나무 한 나무 저 큰 나무를 사다 심는다면은 못하지, 못해. 네. 월급쟁이가 허겄어요. 시골 와서 나무 심고 어머니 어르신들 모시고 그런 거에 아주 저는 좋게 보였어요.
약 사천여 그루의 나무가 숲을 이룬 종가의 뒷산. 육십 년간 꾸준히 나무만 심었던 할아버지의 세월은 이곳에서만큼은 늙지 않고 갈수록 푸르러졌습니다. 특히 대숲의 울창함에는 할아버지 비결이 숨어 있다네요.
집 뒤로 있었던 대밭을 매년 이렇게 끌어올린 거예요. 지금 산 중턱까지 올라갔거든. 영양분이 없으면 밑으로만 가지 못 났다고 우로 따라오고 있어요, 대들이. 그러나 닭 모이주듯이 거름을 뿌려주면은 그 거름길을 먹기 위해서 대가 따라온 거지. 얼마나 사랑스러워요. 요 대도 한번 보세요. 옛날에 시골에서 터가 좀 좋다고 한 데는 대밭을 이렇게 딱 감쌌어요. 대는 성질이 여름에는 굉장히 시원해요. 대밭에 들어가면은. 겨울에는 아주 또 다스워요. 후끈해요.
키가 다 자란 대나무는 삶의 행적을 마디로 남겨두고 그 속을 허공처럼 비웁니다. 꼿꼿하게 서서 그 속을 다 비웠기에 대숲의 울림은 그리도 청정한가 봅니다.
한쪽은 대밭, 이편은 편백, 이렇게 분리해서 있는 산책로가 얼마나 있겠어요? 완전히 정말 힐링 코스지.
대숲과 길 하나를 사이에 두고 자리한 편백숲. 여든이 넘었어도 할아버지의 나무 심기는 오늘도 진행 중입니다. 나무는요, 욕심을 부려서 큰 나무 갖다 심으면 쉽게 죽는답니다.
매년 백 그루 백 그루. 잡풀이 많으니까 죽기도 많이 하고, 그러면 또 갖다 심고.
언제나 그랬듯 할아버진 어린 나무의 생존을 오롯이 이 숲에 맡겨둡니다.
편백나무는 자기도 햇빛을 보고 살겠다고 훨씬 크는 속도가 더 빨라요. 이렇게 먼저 심은 놈 옆에 적은 걸 심어놓고 보면은 큰 형님을 따라가려고 나무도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올라가요. 이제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으면은 뭐 삼천 그루고 사천 그루 해갖고 줄 딱 맞춰서 심었으면 예쁘겠지만은, 이제 그때는 얘들 다섯이나 되니까 얘들 또 교육시켜야지. 뭐 봉급쟁이가 뭐 얼마나 큰 여유가 있겠어요?
아이 다섯도 나무처럼 키웠습니다. 홀로 살되 함께 할 것. 홀로 숲을 이루는 나무는 없는 법이니까요. 홀로이되 홀로이지 않는 삶. 숲에서 마음이 평온해지는 건 그 때문입니다. 할머니가 도시락을 들고 오시네요. 자, 뭐가 들었을까 궁금하군요.
예, 아이고 애쓰시네. 그럼 뭐셔?
뭘 무거운데 또 들고 와.
이거 이거?
음.
하하, 이게 웬일입니까? 나무가 먹을 도시락을 싸오신 거로군요. <laughs> 천생배필, 부창부수, 이럴 때 하는 말인가 봅니다.
우리 할아버지는 땅에다 그림을 그린다 그래요. 참 그림을 잘 그렸다. 작품을 잘 만드셨구나. 잘 커.
할아버지의 작품 속에 또 한 그루 싱그러운 빛깔이 채워졌네요.
묘목부터 고목까지 기다림의 거룩한 시간들이 켜켜이 쌓여가는 숲. 그 숲의 시작은 바로 여기였답니다.
열네 분 모셔져 있어. 그렇게 제일 위에가 나라에서는 팔 대죠. 할아버지. 아무리 내 부모님이고 어, 내 선영님이지만은 여기에 열네 분의 본분이 모셔져 있다 그러면 조금은 보기에 그러는데, 그래 나는 평장을 일찍이 벌써 한 오십 년 전에 해놨더니 자연스럽게 좋구나.
자연의 일부처럼 여겨지는 평장. 할아버진 자연과 어우러지는 마음이 효심이라 생각했답니다.
어머님, 또 나를 길러주셨던 우리 어머니, 우리 아버님 세 분이 여기에 계시죠. 어머니 스물여덟에 가시면서 눈을 감고 가셨겠어. 여덟 살, 여섯 살, 네 살, 두 살. 근데 두 살 때는 우리 어머니가 병석에 누워 계신데 그 빈접 빨다가 배고파서 죽었잖아요. 하얀 나비를 보면은 엄마가 죽는다고. 어렸을 적에 우리 엄마가 죽으면 어쩔까? 그러고 이렇게 가면 친구들이 옆에서 재기야, 노랑나비 나왔다. 그러면 그냥 눈을 번쩍 해갖고 얼른 노랑나비를 보려고. 재기야, 노랑나비 나왔다라. 얼마나 반가운지 그 노랑나비를 보고. 그런데 그런 것도 저런 것도 소용없이 정을 초여들은 날 우리 어머님은 가시더라고. 눈 못 감고 가셨죠. 스물여덟에 가신 우리 어머니 조금이라도 한을 풀어드리겠다, 이런 생각에 내가 이 나무를 갖다 심은 지가 육십 년이 됐으니까.
살아가면서 늙어가면서 삶에 지치면 할아버진 어머니 당신을 찾아가 그 품에 안기듯 나무를 심었습니다.
어머닌 짧게 피고 떠나버리는 봄꽃 같은 분. 세월이 흐르고 그 자리에 새봄이 찾아와 다시 꽃을 피우듯 새 어머닌 소년의 마음을 사랑이 가득한 화단으로 가꿔주셨죠. 꽃과 나무는 두 어머니를 향한 아들의 애틋한 헌화이자 감사였습니다.
내가 올 줄 알고 우리 어머니가 불을 넣어놔요. 이 등이 이렇게 따술 수가 없어. 지금 또 우리 어머니 무릎에서 재롱을 피우고 있는 기분.
해마다 다시 차오르는 그리운 어머니처럼 숲은 해마다 풍요로워졌습니다. 계절이 바뀌는 길목, 정원의 일이 가장 많을 때입니다.
이런 게 전부가 내 눈에는 전부 이거 다 따듬어져 하려면 거든. 전부 이거 전부 손을 봐줘 하려면 전부가
봄이라곤 하지만 며칠 반짝했던 꽃샘 추위에 꽃나무가 몸살을 앓았던 모양입니다.
받아요. 조수가 받아.
예. <laughs>
한도 끝도 없이 이거 일이
이야, 미치겠다. 좋다. 후, 세상에나. 좋죠. 봄이 왔구나. 너무 좋아요. 향도 좋죠. 어디서 겨울에 이렇게 힘이 있게 아껴 두었다가 솟아난지. 매화 꽃 좀 봐.
보면 막, 뭔 꽃이라고?
앵두? 맞다. 앵두다. 매화, 매화 아니요. 매화 아니요. 매화는 저 우리 집 뒤에가 있고. 아이고, 그냥 흰 꽃이다. 그렇게밖에 몰라요.
몰라요.
여보, 어쩌고 하면은 다 가르쳐 주니까 뭐 귀찮게 그걸 왜 나?
꽃을 자꾸 보기 때문에 그건 굉장히 어려워요.
자두꽃은 앵두꽃에 비해서 조금 적어요. 하얀색이 더 많이 나요. 살구꽃은 조금 더 불구스름하게 피면서 아주 고상해요. 왜 이렇게 꽃이 향이 많을까?
벌을 불러.
그러지, 벌을 부르는 거지. 그런 대답을 정확하게 해야지. 긴가민가 그렇게 대답을 하면은 초암정원의 사모님으로서 자격을 갖추지 못한 거 아니야.
할아버지 곁에서 할머니는 늘 큰 나무 아래 풀꽃. <laughs> 뭐 아무렴 어떻습니까? 활짝 핀 앵두나무 아래 풀꽃인들 정원의 일원이 아니겠습니까? 꽃과 벌이 밀당을 벌이듯 그렇게 사는 게 부부의 행복인 거지요. 부부의 정원엔 또다시 산새와 나무, 바람만 남았습니다.
아, 또 골담초가 피었네. 응?
정말.
참말로. 엊그제까지도 안 피었더니 골담초가 많이 피었어. 응?
진짜.
새로운 꽃이 다시 핀 정원은 지루할 겨를이 없습니다.
꽃 중에서 제일 맛있는 꽃이요. 골담초라고. 우리 어렸을 때 수도 없이 먹었거든. 응? 이거 아무라도 안 줘. 응?
고맙소.
특별히 준 거지.
아, 보약이네.
보약이야, 꽃 중에서. 허리 좀 펴.
맛있네.
처음에 와서는 감기도 잘 걸리고 결결결 했는데 시골에 와서 요 골담초 따먹고 나보다 더 팔팔해갖고 다니지 않아, 지금?
어? 말도 안 된다. 응.
새색시였던 할머니의 그 옛날을 골담초가 기억해냅니다.
아이고, 봄이 온가 하면은 금방 열매하고 이 수분 예쁜 것 봐.
자연 속을 거닐면 부부는 대화가 끊이질 않습니다.
예?
꽃과 나무 하나하나엔 부부의 추억이 고스란히 깃들여 있기 때문이지요. 그때 그 시절 좋아했던 노래를 들으면 바로 그 시절이 소환되듯 숲은 꽃과 나무와 대화하며 육십 년을 한결같이 정원사로 살아온 할아버지 인생의 노래입니다.
이 자연은 영원히 변할 수가 없지. 영원히. 그러나 인간은 다 자기 태어날 적부터 너는 며칠간만 살고 온나 라고 딱 정해져 있는 것 같아, 보기에. 너무너무 불효했기 때문에 지금 생각하면 한도 끝도 없이 사랑만 받았지. 그래서 또 갖다가 밭에다가 묘목을 갖다 꽂기 시작한 거야. 지구촌에서 남아있을 날이 몇이나 되겠어요? 내가 살았던 터에 흔적이라도 남기고 가는구나.